이 새벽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와 함께 할 줄 믿습니다. 욥에게 생명과 은혜를 주신 분은 하나님이셨지만 욥은 이유를 알 수 없는 고통으로 인해서 태에서 차라리 무덤으로 옮겨졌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날 것 그대로의 고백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께 태에서 무덤으로 옮겨짐을 운운하고 나를 내버려 두라고 요청하는 욥을 보며 그의 친구였던 소발이 오늘 본문 11장에서 말을 시작합니다. 소발은 말이 많은 사람이 어찌 의롭게 여김을 받겠느냐며 자신을 깨끗하다고 하는 욥에게 11장을 통해서 회개를 지금 촉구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본문 중에 소발이 욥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말하는 부분은 오늘 말씀의 백미라고 우리가 할 수 있는데, 오늘 본문 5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내시며 너를 향하여 입을 여시고 지혜의 오묘함으로 네게 보이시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의 지식이 광대하심이라. 하나님께서 너로 하여금 너의 죄를 잊게 하여 주셨음을 알라. 내가 하나님의 오묘함을 어찌 능히 측량하며 전능자를 어찌 능히 완전히 알겠느냐. 하늘보다 높으시니 내가 무엇을 하겠으며 스올보다 깊으시니 내가 어찌 알겠느냐. 그의 크심은 땅보다 길고 바다보다 넓으니라. 자, 소발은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오묘하신 하나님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의 말처럼 하나님은 오묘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오묘하신 하나님은 지식이 광대하십니다. 오묘하신 하나님은 누구도 측량할 수 없고 누구도 완전히 알 수 없는 그런 분이십니다. 오묘하신 하나님은 하늘보다 높고 스올보다 깊으시며 오묘하신 하나님은 땅보다 길고 바다보다 넓으신 분이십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이 오묘하기에 피조물인 인간은 하나님을 판단할 권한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한 사람의 생을 어떻게 인도하시는지도 우리가 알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것이죠. 자신의 짧은 인생 경험과 티끌 같은 지식으로 이웃의 상황을 판단하고 규정하는 것은 오묘하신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것과 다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때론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느끼는 것은 하나님께서 왜 우리 인생을 이렇게 이끌어 가시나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종종 들 때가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오랜 시간 동안 우리 장현 교수님 아버님을 위해서 기도드렸습니다. 기도드렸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장현 교수님 아버님을 하나님의 품으로 데려가셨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에는 그 병이 좀 나아서 함께 신앙생활하고 또 더 좋은 시간들을 함께 보내는 것이 우리의 생각이고 우리가 원하는 바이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장현 전도사님 아버님을 데려간 데에는 다 뜻이 있고 우리가 알 수 없는 깊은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인간의 눈으로 보기에는 그것이 이해가 되지 않고 안타까운 마음이 있기에 우리 스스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고 또 하나님은 왜 이렇게 이끌어 가시나 이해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지금도 오묘하심으로 우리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좋으신 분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언제나 잊지 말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 예를 우리가 들어보면 요셉은 젊음의 절정인 20대 시절을 노예로 살며 죄수로 살았습니다. 제대로 된 대학이나 혹은 가정교육을 받지 못하고 노예살이와 감옥살이를 하는 요셉을 보면 어떤 사람이 그의 미래를 낙관했겠습니까? 하지만 오묘하신 하나님은 사람이 이룰 수 없는 당신의 오묘하심으로 그의 생을 붙들고 인도하셨다는 것이죠. 그러기에 우리의 인생의 한 지점, 어떤 단면만을 보고 어떤 사람을 판단하거나 규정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묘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믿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러니까 어느 순간에 그 사람을 보면 부족한 부분이 있고 모자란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이 어떻게 여러분 완벽한 인생을 살아가겠습니까? 신앙도 항상 우리가 어떻게 정점을 치면서 신앙을 가지겠습니까? 신앙의 내리막길이 있고 또 오르막길이 있는 것처럼 그 내리막길에서 우리가 어떤 사람을 보게 되면 그 신앙이 참 하찮은 신앙처럼 보여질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것은 한 단면일 뿐이지 그의 신앙의 전체를 보고서 우리가 쉽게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욥의 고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오묘하신 하나님을 믿기에 누구도 욥의 고난을 죄 때문이라고 쉽게 단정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누구도 알몸이 되어 고통 중에 절규하는 그를 비난할 수는 없습니다. 욥의 인생을 붙들고 인도하신 하나님이 오묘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욥의 고난은 오묘하신 하나님 안에서 그저 신비의 영역으로 남을 뿐입니다. 믿음은 오묘하신 하나님을 믿는 것이요, 그러므로 이웃과 나의 일생을 함부로 판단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묘하신 하나님을 믿는 자는 각 사람의 고유한 고난과 상처를 자신의 경험이나 심리학적인 틀로 판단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빚어가실 신비의 영역으로 남겨두시는 자입니다. 그러기에 오묘하신 하나님을 믿는 자만이 인간의 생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신비를 목격하고 또 경험하며 또 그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오늘의 본문의 소발은 자신의 입으로 하나님은 오묘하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면서도 욥의 고난과 절규를 판단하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의 고난과 절규를 하나님의 신비의 영역에 맡겨드리지 못합니다. 나의 경험과 지식이 광대하시고 깊고 넓으신 주님보다 앞서 있기 때문에 그렇게 쉽게 사람을 판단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소발의 말은 삶과 연결될 수 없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에 대한 위대한 고백을 많이 하며 살고 있지 않습니까? 나름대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다라고 고백하고 또 찬양을 부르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강대하심을 찬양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광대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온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 이와 같이 하나님에 대한 거대한 고백을 쏟아내고 있지만 그 말들이 한낱 허공을 울리고 사라지는 소리일 뿐 삶을 견뎌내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보다 나의 경험과 지식이 앞서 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나의 경험과 지식으로 나의 이웃을 판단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나의 경험과 지식으로 꽉 짜인 삶을 살며 어찌 오묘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믿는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오늘도 오묘하신 하나님께서 온 우주를 움직여서 저에게 새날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만물이 오묘하신 하나님의 신비를 따라 살아가듯이 오묘하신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가십시다. 오묘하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이웃의 여러 고난과 상황도 규정하거나 판단하지 않고 하나님의 신비의 영역에 맡겨드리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내 삶의 여러 고난과 상황을 규정하거나 판단하지 않고 하나님의 신비의 영역에 맡겨두시기를 바랍니다. 그러할 때 어떤 고난과 상황에서도 소망을 잃지 않고 하나님이 이루실 일을 우리가 기대하며 또 기도할 수 있는 그런 복된 자리에 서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오묘하십니다. 저희들의 짧은 경험과 티끌 같은 지식으로 판단하고 규정할 수 없는 하나님은 오묘하십니다. 저희가 오묘하신 하나님을 믿으며 이웃과 나의 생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이웃의 고난과 상황을 판단하고 규정하지 않으며 오묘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다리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마주한 고난과 상황을 판단하고 규정하지 않으며 오묘하신 하나님의 신비의 영역에 내어드리게 하시고 그러므로 어떠한 상황에서도 소망을 잃지 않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성령님 친히 인도하셔서 하나님 안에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귀한 예물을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손길을 축복하시고 오묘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체험하며 경험하며 나의 삶을 이끌어가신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를 여의고 또 슬픔에 빠져있는 우리 장현 전사님을 주님 기억하시고 또 전사님 아버님이 하나님의 품 안에서 영원한 안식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또 남아있는 장래의 절차 가운데 하나님 인도하여 주셔서 어려움이 없게 하시고 좋은 아버지 일기도 허락하여 주셔서 좋은 일기 가운데 장래의 절차가 잘 마무리되어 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